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새로운 챕터를 나가게 되는데 이 새로운 챕터가 제어문일 겁니다. 이 제어문을 나가게 되는데 그 중에 이번에는 그 제어문 안에 있는 조건문에서 if문과 switch문을 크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제어문을 배우기 전에 흐름의 분기가 필요한 이유를 먼저 좀 알아보고자 해요. 자, 먼저 사칙연산이 가능한 계산기 프로그램을 우리가 구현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 사칙연산이 우리 크게 네 가지로 있을 거예요. 더하기라던가 뺄셈이라던가 곱셈, 나눗셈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단 선택적으로 실행이 가능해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덧셈을 실행한다고 하면은 이 덧셈만 선택적으로 실행이 가능해야 돼요. 이 말은 즉슨 덧셈을 했을 때 뺄셈이라던가 곱셈, 나눗셈이 실행되면은 안 되겠죠. 사실 우리는 지금까지 배운 내용 여러분들 교과서 89페이지에 나타나 있는데 이 사칙연산의 결과를 전부 출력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선택적으로 우리가 실행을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이번에 있는 if문과 switch case문을 배우게 되면요. 이 선택적으로 실행이 가능해서 사칙연산이 가능한 계산기 프로그램을 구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이게 지금 왼쪽에 있는 알고리즘 순서도가 89페이지에 나왔었던 소스 코드를 선생님이 순서도로 나타낸 거예요. 이게 지금 전부 순차적으로 흐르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흐름의 분기를 활용하게 된다면은 연산을 선택을 해서 두 개의 수를 입력받고 그 다음에 이 연산을 어떤 걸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이 연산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교과서 115페이지에 제어문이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이 제어문은 프로그램의 수행의 흐름을 결정하는 데 사용한다고 해요. 결정하는 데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우리 제어문이 이렇게 하나 있는데 제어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조건문과 반복문과 이동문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조건문, 반복문, 이동문은 또 크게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는 여기서 이번 시간에 if문과 else if를 배우게 될 거고 그 다음에 switch문도 배우게 되겠죠. 이 for문, while문, do while문은 우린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할 겁니다. 이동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교과서에 go to문이 살짝 조금 정도 있어요. 근데 이 go to문은 우리가 따로 배우지 않고 이 continue랑 break로 배우게 될 거예요. 근데 이 switch case문을 배울 때요. 이 continue 문이랑 break 문을 같이 활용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따가 switch case 문을 설명했을 때 브레이크 문 가지고 좀 같이 설명을 할 거니까 그때 한번 이 브레이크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조건문 그 중에 첫 번째 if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if문은요, 조건이 참일 때 다음에 오는 명령어를 실행을 해요. 여기 if 걸어주고 소괄호 안에 조건식을 넣어주고요. 이 조건식이 참이 될 때 처리 문장을 실행해 줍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보게 되면은 실행 문장이 한 문장이죠. 한 문장일 경우에는 이 중괄호가 생략이 돼도 됩니다. 지금 여기 사실 중괄호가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이 중괄호가 생략이 돼도 되는데 두 문장 이상인 경우에는 반드시 이 중괄호를 넣어서 묶어줘야 돼요. 아까 여러분들 실습했을 때 이 중괄호를 넣지 않아서 이 프로그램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고 논리적인 오류가 발생했던 학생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 이유는 바로 이 중괄호를 두 문장 이상일 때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논리적 오류가 발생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실 지금 이 조건문을 처음 배우는 거기 때문에 교과서에는 거의 다 한 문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중괄호가 생략되어 있을지언정 여러분들은 전부 이 중괄호를 다 넣어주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걸 선생님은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조건문을 배우게 될 때도 반복문을 배우게 될 때 항상 알고리즘 이 순서도가 나오게 될 거예요. 이 순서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순서도는요, 지금 여기 첫 번째 있는 이 문장에 관련돼서 가지고 있는 순서도입니다. 여기 지금 if 조건식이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조건식이 바로 여기 있는 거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조건이 참이라면요, 여기 참이라면 여기 있는 처리 문장을 수행하게 될 거예요. 여기 있는 처리 문장을 수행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처리 문장이 끝났으면은 그 아래에 있는 명령어들을 실행을 하겠죠. 근데 여기 있는 조건이 아니게 되면요, 이 조건이 거짓이라면은 바로 이 처리 문장을 수행하지 않고 아래로 쭉 내려와서 다음에 있는 문장을 실행하게 될 겁니다. 이거와 관련된 프로그램은요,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타나 있습니다. 117쪽에 나타나 있는데 한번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프로그램을 작성해보고 실행 결과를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자, 되었나요? 여러분들 결과가 이렇게 나타났을 거예요. 70점 이상의 값을 입력했을 때는 점수가 나오면서 합격입니다가 출력이 되지만은 70점 미만을 입력했을 때는 점수만 나오고 아무것도 출력되는 게 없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거는요, 여기 지금 우리가 아까 있었던 알고리즘 순서도를 선생님이 그대로 다시 가져왔는데 이 조건이 지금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조건일까요, 이게?
그렇죠. 여기에 스코어 70 이상이 여기 있는 조건이랑 동일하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참이라면요. 처리 문장 1을 수행하는데 이 처리 문장 1은 바로 여기 printf인 합격입니다를 나타낼 겁니다. 근데 이게 거짓일 경우에는 이 처리 문장 1을 수행하지 않고 바로 아래로 가겠죠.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else문이에요. 이 else문은요. 아까 if문에서 조건이 참이면은 그대로 처리 문장 1을 수행을 했겠지만은 이 조건이 거짓일 때 else문을 활용해서 이 조건이 거짓일 때에 대한 처리 문장, 처리 내용, 그 명령문을 수행하게 될 겁니다. 이 else문도 동일하게요. 이 if문처럼 처리 문장이 한 문장일 경우에는 이 중괄호가 생략이 돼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두 문장 이상일 때는 반드시 이 중괄호를 사용해 줘야겠죠. 그리고 알고리즘 순서도를 한번 보게 되면요. 우리 조건이 있을 때 아까는 예일 때 문장 1 이렇게 수행되는 건 동일하지만요. 아닐 때는 이 문장 1을 수행하지 않고 이렇게 쭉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문장 2가 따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문장 2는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이거와 관련된 프로그램을 한번 보면요. 여러분들 교과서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은 그 117쪽에 아까 여러분들이 했던 그 문제에서 선생님이 이 else문만 좀 더 추가를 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else문을 추가해 보도록 할까요? 추가해 보고 프로그램을 돌려보게 되면요. 아까는 여기 우리가 7점 미만을 입력했을 때 아무것도 출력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번에는 else문을 넣어가지고 이 불합격입니다라는 문구를 출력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알고리즘 순서도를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비교를 해보면서 어떠한 흐름으로 이러한 결과가 나오는지, 실행 원리가 이루어지는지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if문과 else문 사이에 else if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 else if는요. 처음에 있었던 조건이 거짓이 됐을 때 우린 보통 이제 else if가 없다면은 else로 가게 돼요. 그러나 이 else if가 있을 때는요. 첫 번째 조건은 거짓이에요. 그런데 두 번째 조건을 한 번 더 걸어줘요. 이 조건이 거짓이지만은 이 두 번째 조건이 참이라면은 이 조건 2가 참일 경우에 대한 실행 내용, 그러니까 처리 문장이 실행되겠죠.
이 else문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의 조건 전부가 거짓일 때 이 else문이 수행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알고리즘 순서대로 한번 보게 되면요. 이 조건 1, 여기가 이제 if문이 되겠죠. 이 조건이 참일 때 문장 1을 수행하게 될 겁니다. 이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이 조건이 아닐 때 두 번째 조건이 걸려요. 이 두 번째 조건이 바로 else if겠죠. 그러면서 여기가 참이라면은 이 부분이 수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조건 둘 다 아니면요. 이 else문을 수행하게 되는데 여기가 바로 문장 3이겠죠. 그리고 이 else if는요. 하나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여기 사이에 계속 else if가 몇 개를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몇 개 들어가도 상관이 없고 이 else문은 그러면은 여기 있는 if문과 else if문이 전부 다 거짓일 때 이 else문을 수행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교과서 120페이지에 나타나 있는 건데요. 이 120페이지에 있는 이 소스 코드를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을 해보면서 실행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자, 다 해봤나요? 그러면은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는데 지금 우리가 22를 입력했을 때랑 19를 입력했을 때 그러면서 어떻게 출력이 되는지 나타나게 됐을 겁니다. 그리고 알고리즘 순서도를 같이 한번 가져와서 선생님이 이 예에 19를 입력했을 경우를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이가 지금 보게 되면은 우리가 에이지에 19라는 거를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게 19가 20보다 크거나 같냐 이렇게 묻고 있는데 이 조건을 봤을 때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그렇죠. 거짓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조건이 거짓되니까 아니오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와서 조건 2를 가게 돼요. 조건 2를 갔더니 else if가 여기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19가 15보다 크냐 이렇게 묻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봤을 때 이 논리는 참인가요? 거짓인가요? 그렇죠. 19가 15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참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문구를 출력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because로 출발하세요가 나오게 되겠고 여기서는 문장 2를 선택하게 될 겁니다. 자, 이 말은 즉슨 이 else if는요. 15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19보다 작거나 같겠죠? 여기 있는 에이지 값이. 그렇다면 이 else는요. 15보다 작은 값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이 원리 꼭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중첩 if예요. 중첩 if는요, 이 if문 안에 또 다른 if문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 if 조건이 있을 겁니다. 이 조건이 참일 때 이 실행을 하게 될 텐데 여기 있는 중괄호 안에 있는 문장들을 실행할 거예요. 근데 여기에 또 조건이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조건이랑 여기 있는 조건이랑 다르겠죠? 이 조건이 참이고 여기 있는 조건도 참일 때 여기 있는 문장을 실행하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else는요. 첫 번째 조건은 참이고 두 번째 조건이 거짓일 때 실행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else는 그냥 첫 번째 조건이 거짓이야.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뒤돌아보진 않고 바로 else문으로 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알고리즘 순서들을 보게 되면요. 아까랑 살짝 똑같으면서도 다르죠? 이 조건이 참이고 두 번째 조건도 참일 때 문장 1을 수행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조건이 참이고 두 번째 조건이 거짓일 때 여기가 else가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 2를 선택하게 될 거고 첫 번째 조건부터 아니게 될 때 그때는 여기 else문을 수행하게 될 겁니다. 여기가 문장 3이 되겠죠? 자, 이해됐나요? 우리 교과서에 있는 예시로 121쪽에 나타나 있는 내용인데 한번 스페이스바 눌러서 여러분들 실행해 보도록 합시다. 자, 다 실행해 봤나요? 실행했을 때 여러분들 이러한 예를 선생님이 또 가져와 보면서 이렇게 출력이 됐을 겁니다. 자, 왜 이렇게 출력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 우리 수학이랑 영어에 90이랑 80을 넣었을 때예요. 첫 번째 지금 수학에 90점을 넣어줬어요. 지금 90이 60보다 크거나 같냐 이렇게 묻고 있는데 이 말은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그렇죠. 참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여기는 참이 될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참일 때 이 명령을 수행하게 될 건데 여기에서 또 조건문이 걸려 있죠. 그러면서 이 영어가 60점보다 크거나 같냐 이렇게 지금 묻고 있는데 지금 우리 영어에 80점을 넣어줬어요. 근데 80이 60보다 크거나 같죠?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조건도 참이 되니까 여기서 패스가 출력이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두 번째 예시를 70, 30 이렇게 두 개를 입력했을 때 수학은 첫 번째 거는 이제 참이 되겠죠?
네, 두 번째, 이 영어가 30점을 넣었는데 이게 60보다 크거나 같을까요? 30이 60보다 작은 수기 때문에 조건이 맞지 않게 되죠. 그래서 여기 printf fail, 여기서 fail을 출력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수학 20, 영어 70을 입력했을 때 수학의 처음부터 조건이 틀리게 되죠. 60보다 20이라는 숫자가 60보다 작기 때문에 조건이 거짓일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아래에 있는 else에 fail을 출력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 알고리즘 순서도를 가지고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수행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교과서 122페이지에 switch case문이 나와 있어요. 이 switch case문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여기 switch case문은 스위치를 적어주고 여기 소괄호를 해서 조건을 해줘요. 아까 있었던 if하고 조건도 똑같죠. 근데 우리 if문 했을 때는 if에 중괄호 넣어주고 else if에 중괄호 넣어주고 else에 중괄호 넣어주고 그랬어요. 그런데 switch문은요, 여기 크게 중괄호를 하나 묶어주고요. 여기는 이제 생략을 할 수 없어요. 정말 필수적으로 중괄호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중괄호 안에서 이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케이스 1, 케이스 2, 케이스 3 그리고 디폴트로 나뉘게 되는데 이 케이스 1, 2, 3 디폴트는요. 여기 if, else if, else if, else라고 생각하면은 이 원리가 좀 쉬울 거예요. 그리고 이거 쓸 적에 몇몇 학생들이 여기에 있는 콜론을 빠뜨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 콜론은 꼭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를 쓸 적에 여기를 띄어쓰기 하지 않는 학생들도 있는데 여기는 꼭 띄어쓰기를 해줘야 돼요. 네, 한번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교과서에 있는 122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선생님이 살짝 좀 변경을 했어요. 한번 여러분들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수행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다 수행해 봤나요? 자, 우리가 이제 1을 입력하게 되면요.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 우리 예상대로라면은 미국 워싱턴 DC 이렇게 나오고 끝이 나야 되는 게 정상일 겁니다. 근데 지금 보게 되면요. 케이스 2, 케이스 3, 그리고 디폴트인 경우 일본, 중국 입력 오류입니다. 이게 전부 다 출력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2를 또 한번 입력해 볼까요? 2를 입력했을 때 이번에는 미국 워싱턴 이게 나오지 않고 일본 도쿄, 중국 베이징 입력 오류입니다. 이렇게 나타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요.
알고리즘 순서들을 보면요. 교과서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선생님이 살짝 수정을 해봤어요. 여기 있는 조건식을 처음에 봤을 때 이 조건식 1이 바로 이 케이스 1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조건식 2는 케이스 2, 조건식 3은 케이스 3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그리고 이 조건이 이제 참일 때 이 처리 문장을 수행해줘요. 이 처리 문장은 바로 여기 보이는 printf 미국 워싱턴 DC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는 원래 빠져나가고 싶어요. 이렇게 여기를 더 수행하지 않고. 그러나 여기 지금 보게 되면은 이 순서를 보게 되면은 알겠지만은 처리 문장 이 1이 수행되면은 2, 3, 그 다음에 디폴트 처리 문장 전부 처리를 해주고 이 나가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조건식 1을 했을 때 이것만 선택하고 나가고 싶은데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우리 교과서 131페이지에 브레이크문이 좀 나오게 될 건데 이 브레이크문요, 가장 처음에 만나는 이 중괄호를 빠져나가는 거예요. 우리 아까 switch문이 중괄호가 하나라고 했죠? 이 중괄호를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케이스 각각에 다 실행 내용을 적어주고 브레이크문을 걸어줘요. 그러면은 아까는 이 처리 문장을 이렇게 수행했었는데 이번에는 이게 아니라요. 그리고 이 처리 문장, 이 조건식이 참일 때 이 처리 문장을 수행하고 그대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 말은 즉슨 여기 있는 조건식이나 여기 있는 처리 문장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좀 더 쉽게 이해하려면은 이 소스 코드에 아까 있었던 거에서 이 케이스에 다 브레이크를 한번 걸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 디폴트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걸어줘도 되고 안 걸어줘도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우리 브레이크가 이제 중괄호를 빠져나가는 건데 이 디폴트는 가장 마지막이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보통 많이 디폴트에서는 브레이크를 쓰지 않고 생략을 합니다. 자, 이번에 브레이크를 넣고 프로그램을 돌리니까 어떻게 나왔나요? 자, 한번 2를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2를 입력하게 되면은 일본, 도쿄 딱 이렇게 출력되고 나머지 있는 중국 베이징 입력 오류입니다가 출력이 되지 않겠죠? 네, switch case는 이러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도 여러분들이 이 알고리즘 순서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같이 여러분들이 직접 설명하면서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했었던 계산기 만들기 문제인데요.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이야기했을 때 사칙연산이 가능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봐라. 근데 이게 단 선택적으로 실행이 가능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러한 결과가 출력될 수 있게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직접 짜봅시다. 네, 우리가 화면을 멈추고 이 프로그램이 실행되도록 파악을 해봅시다. 소스 코드를 작성해 봅시다. 자, 작성해봤나요? 여기서 가장 키포인트는요. 이 연산을 입력해야 될 변수 하나가 만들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수를 입력받아야 되는 변수가 있어야 돼요. 이게 큰 핵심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보게 되면은 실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 두 개 변수가 정수형이 아니라 실수형이 돼야겠죠? 실수형 보통 우리 float를 많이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이 연산 같은 경우에는 int로 해주면 되겠죠? 여기 1, 2, 3, 4가 정수형이기 때문에. 그리고 연산 결과가 이제 소수점으로 출력이 될 텐데 보통 우리가 실수를 하게 되면은 소수점이 여섯째 자리까지 나오게 되는데 여기 지금 보게 되면은 소수점 두 번째 자리까지 나타나게 돼 있어요. 이것도 유심히 체크를 해야 될 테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숫자 네 가지가 아닌 경우에 숫자를 넣어줬어요. 이때 여기 있는 위에랑 다르게 한 문장이 더 출력이 될 겁니다. 번호를 확인하시오. 이것도 여러분들이 체크해서 문제를 만들면 소스를 작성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를 if문으로 활용해도 되고 switch문으로 만들어 봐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 간단한 if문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봤을 경우 이러한 소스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선생님은 변수를 하나 더 만들어줬어요. 여기 있는 두 개의 number 1과 number 2가 그 합해지거나 빼지거나 곱해지거나 나누어졌을 때 그 결과를 이 result라는 변수에 넣어주기 위해서 선생님은 result를 따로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선생님이 밑줄 긋는 거와 똑같이 다 이 더해주고 빼주고 곱해주고 나눠준 거를 다 result에 넣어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우리 보게 되면은 이 실행할 연산을 입력하세요. 그 다음에 두 개의 실수를 입력하세요. 지금 이 부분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scanf를 했을 때 여기 연산이니까 이 OPT가 되겠죠? 옵션의 약자 선생님 OPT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실수를 입력해줘야 됐을 때 여기가 %F가 되야겠죠? 많은 학생들이 이제 여기가 실수인데 여기 %D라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 부분은 %F가 되어야겠죠? 그리고 if문을 활용했을 때 이 OPT가 1이냐, 이제 2냐, 3이냐, 4냐인데 가끔 가다가 이 몇몇 학생들이 이제 이 대입이랑 같다의 이 등호 표시를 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부분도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결과가 전부 다 아닐 때 번호를 확인하시고가 출력이 될 테고, 그리고 마지막 연산 결과는 소수점 두 번째 자리까지 했으니까 %.ef입니다. 이렇게 출력이 돼야 합니다. 네, 그리고 스위치문으로 하는 학생들이 오늘 생각보다 많았어요. 이 스위치문으로 하게 될 때는 아까 있었던 여기 scanf까지는 if문과 동일합니다. 네, 동일하죠? 그리고 여기서 스위치문 걸어주고 이 switch OPT가 이제 1이냐, 2냐, 3이냐, 4냐 이렇게 있을 때 선생님은 아까 있었던 if문과 동일하게 작성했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배웠던 브레이크를 걸어서 바로 이렇게 탈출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까 있었던 if문이랑 동일하겠죠? 자, 오늘 배웠던 이 계산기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이 좀 이해가 잘 된 학생들은 선생님이 보너스 문제로 이 문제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 문제는요, 힌트가 아스키 코드예요. 쌤이랑 아스키 코드를 간단하게 나가봤던 적이 있었고, 그리고 선생님이 다 외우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대표적인 대문자 A와 소문자 A는 꼭 알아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대문자 A 같은 경우에는 숫자 65고 이 소문자 A 같은 경우에는 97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이 아스키 코드가 큰 힌트가 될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네, 실력이 되는 친구들은 꼭 한번 도전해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했었던 이 계산기 했던 내용도 어려웠던 친구들은 앞에 있었던 교과서에 있던 기본 예제들이 있잖아요. 그 예제들을 좀 더 확실하게 더 연습을 해보고 실습을 해보면서 반복 숙달이 이루어져서 내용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게 있으면 항상 선생님한테 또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연락을 보는 즉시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듣느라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반복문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